뭐야, 이 양아치 같이 생긴 건.
We've arrived. Check the equipment and get set up before investigating.
양아치라니.
아, 좀비가
And remember to check the whiteboard for help.
에이.
벌써 테스트하고 왔는데 잘 되더라.
약간 금발 양아치 같이 생긴, 어.
Light switching.
쟤 플스라고 했나?
Be harmless.
어? 아, 아까 테스트하고 왔거든?
아, 그래?
이제 그 플스 자체로도 방송이 가능하더라고.
테스트 마이지.
근데 마이크가 좀 구지 같고.
아, 방송인이세요?
어,
아깝습니다. 뭐 챙길까?
구독해줘라, 구독.
온도계하고 하고
아, 니 저번에 그 이야기했던 스트리밍 한다는.
아, 친구다.
아, 그 친구가, 이 친구구나.
카메라 하나 챙길까? 이 누가 물주야?
내 카메라 챙겼는데. 내가 물주.
그렇지 뭐.
한 번 내가 다 죽어, 한 번 죽어가지고 물건 다 샀거든, 새로.
새로 샀어? 남는 게 돈 아니야 근데? 이때까지 준섭이하고 내가 돈 다 썼잖아.
어.
근데 고인물이신 것 같다.
거의 다 절반 절반 했지 않나? 나도 추가 많이 했어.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게임이 좀 바뀌었다. 게임이 좀 업데이트 됐다. Give us a sign.
정확히 뭐가 업데이트했는지 모르겠는데, 난.
온도가 20도 이상 올라가. Give us a sign.
자, 화이팅, 화이팅!
온도계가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원래 온도가 20도 이상 안 올라가, 온도가.
온도계 너프 됐다고 먹었잖아.
Give us a sign.
근데 온도계 너프 됐지 않나요?
어떻게 너프된지 모르겠는데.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온도계가 너프 먹었다고 들었어요.
우리 맨 처음 할 때 온도계 좋았는데, 그 한번 버그 났었다, 이거 온도계. 그거 이후로 너프 먹었지 않나?
그냥 무슨 너프인지 모르겠어.
와, 개빡치네.
Hello?
2층 가보자, 2층. 제이, 너 1층이야?
Give us a sign. Hello?
어, 나 지금 1층.
4K로 하니까
알아서
제이?
좀 더 신명나네.
찾아갈게.
제이, 너 1층이야?
Hello?
2층이야?
Give us a sign.
나 지금 1층인데 알아서 찾아갈게.
뭐 좀 보이나?
근데 제가 아까 1층에서 문 여는 소리 들렸어요.
아니?
Give us a sign.
아무것도 안 보여.
온도계를 안 찍힌다 이거.
온도계가 많이 안 좋아졌어.
뭘로 찾냐 이거?
EMF로 찾아야지, EMF.
EMF 누가 들고 있는데?
다락방? 다락방 가볼래?
내가 들고 있지.
찾아봐. Give us a sign. Hello?
Hello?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좋은 그거 말고 뭐 딴 거 안 들고 왔나? EMF라든지 온도계라든지.
또, 이거 온도계 지금 내가 들고 있어.
어, 주파수 그거 켜놔. 그거 지금
Hello? Give us a sign. Hello?
한번 다시 싹 훑어봐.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Hello?
Hello, give us a sign.
어디고, 어디고.
안 보인다. 처음에 VR로 가져올라 했는데 세팅하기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VR이요? <laughs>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여기 6도다.
VR 사가지고 뭐 해봤냐?
여기 6도. VR?
야, 6도.
그거 해봤지.
아,
여거 파스모포비아.
뭐 해봤는데.
VR로 파스모포비아 하고 인터넷 봤지.
말고는.
유튜브 봤다.
아, 그래?
아.
유튜브 개쩔더라. 와, 360도로 유튜브 보는데 여기 같은데? 여기 6도 떨어진다. 어디야?
VR 챗 해봐야지, VR 챗.
여기 그거?
여기 복도인가요, 그럼?
음.
여긴 것 같은데? 여기 8도, 10도. 이제 떨어지네, 온도가.
이게 바로 안 떨어지더라고.
이제 떨어지네.
좀 이제 느리게 떨어져요, 좀. 어?
1층으로 내려와, 1층.
1층 있다 내요.
오케이.
아, 제이크 마이크가 너무 작아, 갑자기.
여기인 것 같아.
어, 온도 떨어진다.
온도 떨어지지.
이쪽인 것 같아.
여기가 맞는 거 같죠? 저희.
우리 손 체크해봐, 손 체크.
아직 근데 다른 게 안 떠.
손 체크해봐, 손 체크.
본? 기다려봐.
EMF 떨구시고.
우리가 아까, 좀, 그 아까, 라이트 들어갈 때가, 아, 그 줘봐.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이름이 뭐지?
Where are you?
귀신 이름이. 귀신 이름이 뭔가? 귀신 이름 아는 사람 있나?
나는 모를 거라고 알고 있을 거고.
조세핀. 모리. 책 하나 있어야 되고.
소금 챙기고.
누구에나 응답한다?
십자가 하나 챙겨야 돼요.
모션 센서. 아니.
나 손 챙겨야 아, 이거 챙겨야겠다, 나. 아, 무서워요.
Give us a sign.
내 뒤에 저 누구야?
Hello? Give us a sign.
아, 제이크.
Hello?
Give us a sign. Hello? Where are you? 여기 맞나? 아, 모르겠네.
Who are you?
Here. Give us a sign. Oh shit. Give us a sign.
Hello?
손자국은 안 보이고. Give us a sign.
아무런 단서도 없는데 지금.
Hello? 이거 뭐야? 이거 중이야 뭐야?
쥐가 중.
저기 친구님.
오래 걸리겠는데? Hello? Give us a sign? 안 보이지?
EMF에 아무것도 안 걸려.
여보세요? Give us a sign? 왜 꺼져 있지? 켜봐라.
아, 켜놨어.
왔다 왔다.
여기 여기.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laughs> 안녕.
<laughs>
<laughs> 나와 나와.
누구 죽었다. 야, 누구 죽었다. 누구 죽었다.
끝났어.
아, 누구 죽었다.
네.
누구 죽었나요?
내가 죽었네요.
본 죽어도 어떻게 대화가 가능해?
아니 죽었으면 마이크 안 됐을 텐데.
죽으면 마이크 안 되잖아.
어!
오, 시체야.
와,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오?
<laughs>
무슨 일이고? 김씨.
죽었는데 근데 어떻게 마이크가 되지?
누가 한명 죽었네.
죽었다고? 죽은 사람이 말한다고? 어디서 왔어, 귀신?
제이 니가 얘기하고 있는 거 맞지?
제이가 죽었어 진짜.
니 어딘데 니는?
나 지금 컨테이너 그거 뭐지 먼저 확인하려고 잠깐.
뭐지?
혼자 도망갔네. 빤스 쳤네.
그러니까 한 명 죽었지.
우리 증거 아무것도 없이 쟤 한 명 죽었거든?
그러니까.
좆됐는데?
뭐 ghost orb 일단 뭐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어디서 죽었지?
여기 우리 저기.
아니, 어디서 나타나서 죽었지?
우리 설치한 데 있대가.
어디서 나타나서 죽었냐고.
그걸 몰라. 우리는 캐비넷에 바로 숨어가지고.
<laughs>
일단
<laughs> 존나 웃겼네.
둘이 그 진통제 먹어, 진통제 둘이.
뭐지, 누가 먹었나?
멘탈.
아니지.
아니?
멘탈 안 좋아요, 멘탈.
아무도 안 먹.
멘탈 안 좋아요, 근데.
이거 죽은 사람 우리 대화 들리지?
응, 들려.
대화는 들릴 것 같은데.
요거 무전기로 하면은 들려.
제이 그거 니 죽은 쪽에 내가 모션 센서 설치해놨거든. 니 거기 지나가면 반응 나온디 찍힌디.
그러니까 이걸로 얘기한 다음에, 그거라는 거지.
저 신기하더라고, 저거.
OX라는 거지. 나는 귀신을 봤다. 두 번 깜빡여.
그렇지.
나는 귀신을 못 봤다. 한 번 깜빡여.
아, 이제 두 번 봤다 하면 모션 센서 지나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아이씨, 한 개도 없이 어떡하냐.
증거가 없다.
일단 지금 확실한 건 아니잖아요, 지금. 저기가 귀신의 방이지.
그것도 그렇고.
나 일단 모션 센서 더 설치하고 올게.
근데 캠 깔아놓은 거 왜 안 보이냐, 이거.
만약에 내가 죽게 되면 다음 판은 물건 내가 못 산다.
돈 없어?
그럼,
나 물건 이거 다 샀는데 2,000원 다 썼다. 2,500원.
그밖에 없나, 돈이.
야, 중근, 네가 만약 죽잖아. 내가 대신에 좀 출발해줄게, 대신에. 오케이?
아, 내 죽으면 그냥 나 버리고 출발하겠다.
아니, 출발하는 게 아니고, 그니까, 그 물건에 내가 대신 좀 보충해줄게.
이거 방금 뭐 지나가는 거 봤거든?
제 이거 니가 하고 있냐? 저도 무섭거든. 그러지 말자 우리.
그
내 앞에서 문이 혼자 열리고 닫혀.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뭔가 지나갔어요.
근데 저게, 우리 죽은 사람들이 내가 문 열고 닫고 할 수 있어가지고.
아, 그래?
지금 봐봐, 모션 센서 찍히는데 여기 목표에 나 안 깨지잖아. 저거, <laughs> 죽은 사람이 하고 있다니까.
그래?
아이, 개쫄렸네, 순간.
근데 귀신은 귀신을 볼 수 있거든.
어, 그러니까 귀신이 귀신을 볼 수 있는데.
예, 그건 알죠, 저도.
근데 귀신도 돌아보다 보면 없더라고, 죽었을 때 보면. 나타나면 보이는데.
근데 중국 우리 십자가 깨졌어?
몰라? 나 확인 안 했어.
십자가 나와 이거.
바닥,
이거 증거부터 찾아야 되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 서늘함도 없어. EMF도 4단계밖에 안 됐어.
근데 이거 오류판 아니야? 딱 보면 진짜?
지금 공격성 개심한데?
진짜 이 정도면 오류판인데?
심하다고? 공격, 어택 한 번밖에 안 했잖아.
아니, 보면 공격성이 오르락 내리락 존나 심하게 하고 있다고.
근데 이거는 뭐,
10단계까지 안 간대. 아까도 9단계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8단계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의미 없지. 이거는 의미가 없어. 증거가 있어야 돼.
안에 들어갔으면 10단계 가지 않겠나?
안 들어가도 10단계는 10단계야.
맞지? 내가 주님 들고 한번 들어갔다 올게.
주님 들고?
그거 들고 갈 거니? 상추 하나 들고.
주님 들고 내가 향초 들고 갈게.
상추 누가 지펴놨는데?
정화향초 쿨 그거 뭐지? 지속시간 존나 짧아졌디. 그 켜놓고 출발하면 들어가기 전에 꺼질걸.
그 정도라고? 그 정도로 짧아?
존나 짧아지.
제이, 뒤에 문 열고 닫고 해봐.
왜?
안 되나? 죽었을 때.
Hello, give us a sign. 근데 이거 밝다 이거.
Hello?
이거 왜 밝아졌어?
어. 잠깐만, EMF, 아까 뭐,
구신이 어디서 나타났냐?
그걸 못 봤어.
죽은 사람만 알잖아.
어?
뭐야?
찾자, 어디서 오는지. 안 갖고.
찾으면서 빨리 도망가. <laughs> 빨리 도망가.
내가 볼 때는 1층 제니 아니야.
2층 젠인가?
내가 요 바로 앞에 있는 캐비넷 갈게.
오케이. Hello?
후레쉬 꺼라. 이거 후레쉬 끄고 앉아야 돼.
나 껐어, 지금.
아, 말소리도 듣나 모르겠네. 지금 여기도 6도거든, 4도거든? 끝났다. 여기도 7도.
살았냐?
여기도 온도가 나네.
살았나 보네? 와. 이게 뭐지?
여기 다 껴있어.
일단 그 뭐지, 귀신 있다, 얘가.
방이 아니고,
아.
어?
그, 친구, 우리가 설치한 카메라에 안 보였어, 아까.
니 컨테이너 밖으로 나갔냐? 아, 이거 집 밖으로.
집 밖으로 나갔는데 갑자기 또 뛰네? 뭐지? 이랬어.
와, 뭐지, 저 새끼.
그러면은 여기가 아닌가 보다. <laughs> 1층이 아닌가 보다. 캠이 여기 있는데
저 새끼 귀신 나오기 직전에 바로
갔다는 거는 위에 있나 보다. 올라가자 보자, 같이.
2층인가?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템 챙겨올게.
아, 중근.
What?
What?
어, 여기 5단계, 5단계. 지금 내 있는 자리 5단계.
입구에서 왼쪽 방.
뭐든?
입구에서 왼쪽 방 뭐 귀신 나왔다.
입구에서 왼쪽 방 여긴데?
만.
아, 여긴가 보다.
아니, 근데, 딱 여기가 5단계거든, 여기.
입구에서 왼쪽 방 귀신 나왔다, 거기서.
나는 못 봤는데, 올 때. 일단 세팅 절로 다 하자.
그, 제이가 말,
나도 못 봐. 일단 EMF 5단계 있거든?
Checking할게.
여기 한 개다가 십자가 놔두고, 아이고.
지금 4인불 중입니다.
그러니까 입구에서 왼쪽 방에서 귀신이 나왔대. 그 제이기 말대.
확인.
지금 제 친구 한 명과 아는 분 두 명이서
거기 맞지, 그러면?
아, 정확하진 않아.
checking해야 돼. 프레쉬.
Hello? Give us a sign.
손전등 여기 있구나.
Hello. Give us a sign.
네, 한 명 가셨고요.
카메라 한 개 더 들고 와서 방에 설치하자.
아, 자.
아, 그 줘봐.
본인은 안 들어오시고.
일단 오븐 확인해볼게. 오븐 한번 확인해볼게, 내가.
많이 쩔으셨나 본데? 이거 원래 물주가 서 있어야 되는데.
아, 제 물주는 지금 존나 쫄리거든. 죽으면 전재산 다 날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물주가 숨어 있어야지.
비상금 탈탈 털어가지고 템 다 샀긴 한데.
기다려봐.
야, 일단 그 손자국.
저기, 저 불 좀 다 잠깐만 꺼주세요. 카메라
아, 여기 있구나.
문 앞에.
사진,
잠깐만, 사진.
뭐야.
아, 찍었다, 찍었다.
노래도 나오네? 개쩔어, 노래도 나오네.
아,
그 말했다, 얘가. 준섭이가 항상 지 노랫소리 들었다고. 이제 저거 들은
아,
지금 5분 안 떠.
거지요.
뭐라고?
아니, 일단 얘가, 우리가 또 설치한 카메라 그거, 하나 더 끌고 와야 되지 않나, 아니면?
5분 나. 손자국 그려.
일단 기다려.
봐. 손적 없다고?
아니, 내가 카메라 하나 더 들고 와.
내 소금 들고 와서 방에 한번 깔아볼게.
혼자 가면 사냥당해, 이거. 혼자 있으면 사냥.
같이 하자, 같이. 아, 죽을 수 있어.
어씨. 깜빡거리인가요? 아니지?
아니다, 아니다. 가서 약 한 개, 한 사발하고 가자고.
아,
같이 가셔야죠. 혼자 이러고 계세요. 인원도 한 명 부족한데.
십자가 유령 공격 막기.
하필 거기서 죽네.
일단 소금이랑,
일단 우리 증거 하나, 우리 증거 하나 찾았죠?
EMF 5단계 하나입니다.
아, 증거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갑자기?
오버 없나?
오브 아까 나왔나요?
어, 오브 없어. 오브 안 나왔어요.
일단 향초는 안 꺼지지?
향초? 아, 꺼져, 꺼져, 꺼져. 아이,
이것도 꺼진다고?
당연히 꺼지지, 씨.
이거 원래 안 꺼졌잖아.
아니, 꺼졌는데, 옛날엔 좀 길었는데.
지금은 많이 짧아졌다. 저하향초보다 길데, 짧아졌어.
양초가 꺼진다고? 근데 양초 꺼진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아이, 저 지금 우리 거칠 놔둔 거 꺼졌잖아.
그래? 좀 세팅 좀 하자, 이거.
일단 소금 깝니다.
무마의식을 진행하자.
어? 4단계.
라디오 내가 켜봤어.
자꾸 나갈 생각 하지 말고, 이 새끼야.
야, 저 카메라 어떻게, 야, 카메라 어떻게 켜냐, 저거?
내가 켜줄게요.
카메라.
카메라 저거 어떻게 켜?
내 켜줄게, 내가.
켜졌네, 켜졌네. 심장 소리 들렸는데?
잠깐 나타난 거네?
일단 뭉쳐있자.
아이, 소금 밟았다, 소금.
발자국.
발자국.
카메라 있는 사람.
발자국 없는데?
잠깐만. 소금 찍었어, 아까?
창문 보자, 창문.
아니야, 안 찍었어.
창문 보자, 창문.
소금 찍었어.
그 불 꺼봐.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계단 위로 올라간다.
도망가, 도망가. 집으로 가, 집으로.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문 닫는 거 존나 웃기네.
내가 첫 번째 들어갈게.
아?
누가 불법 진입하시는데? 누구세요?
아, 우리 세 명이서 뭐해, 여기서.
여기 제자리인데 좀 불편하네요.
어? <laughs> 에이. 에이, 그냥 서로 죽고 살아야죠, 저도.
끝난 거 같은데?
왜 얘가 계단 위로 올라가지? 메인이 계단인가?
아, 근데.
아닌데, 메인 계단이 아닌데. 제니 바로 계단에서
와, 소리.
메인이,
메인이 그거잖아, 저기잖아. 여기 계단, 계단 바로 앞에.
아, 그 방이 아니고 그거 아이가, 저 복도,
이런 거 같아, 여기.
어. 여기서 5단계가 됐거든, 여기서 5단계.
그러니까 여긴 거 같아, 여기. 여기 좀 옮기자, 다시.
잠만. 여기에 있나?
일단 발자국은 없지. 발자국은 없지.
발자국은 상관이 없어, 사실. 차단기 떨어지는데 또.
손자국도 없었어, 중근.
Give us a sign.
아, 없어.
Hello. Give us a sign. Hello.
노트 한 개는 여기다 또.
Give us a sign.
하나 여기 두고, 한 개는 저기 두고.
Hello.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Hello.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Hello.
아, 존나 웃기네.
귀신이
깜빡거리지 마자 말없이 뛰어오는 거.
닫힌 문 뚫고 들어오나 아니면 열고 들어오나?
열고 들어오지 않나? <laughs> 나 모르겠고. 너무 무서워라. 무전하는 거 보니까 쟤 죽을 것 같은데, 이번에.
여기는 도망칠 데가 없어가지고 숨어야 돼.
어, 숨어야지.
감옥 같은 데면은 감옥이나 저 어디야 학교 이런 데는 그냥 가면 되는데.
병원.
야, 중근!
달리면 되는데.
중근!
What?
나 단서
뭐라고?
하나 찾았습니다.
뭔데?
반대,
반딧불이는 뭐야?
Ghost orb라고?
이제 보여, 이제. 이제.
언제 또 나갔어, 쟤는?
그 2층 계단 쪽에서 보였어, ghost orb.
확인.
밖에서 찍어야겠다. Ghost orb.
그럼 팬텀 G Shade 중,
아니, 쟤는.
어느 세월에 살았대.
어떻게 귀신이 올 줄 알고.
Phantom Jinn Shade. Phantom Jinn Shade.
보자. Shade가 나머지가 writing.
Shade다, shade.
진이 주파, shade가 뭐 있노?
증거를 남기지 않아 존재를 발견하기 힘듭니다.
Shade writing
Shade, shade.
Shade로 할까, 세팅?
가자.
오케이.
Shade로 하자, shade.
이제.
어? Shade?
Shade인 것 같아.
네.
출발할게요.
그럼 뭘로 해야 되냐?
다 했나?
우리 뭘로 해야 되냐, 그냥?
죽으신 분도 찍어야 되거든. 죽으신 분도 그냥 증거 없이
Writing. EMF 5단계 Ghost Orb writing.
완료, 완료.
팅.
그냥 shading만 하면 돼.
완료, 완료.
Shade만 하면 돼. 증거 없이.
완료했습니다.
죽은 사람도 찍어야지 돈을 받거든요.
우리 이거 우리 십자가 막았네, 공격 한번. 와우.
이거거든. 아.